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벌써 10월이 왔는데요. 완연한 가을 날씨, 파란 하늘이 정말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소풍 가기에 딱 좋은 날씨인데 이번 10월은 임영웅과 가을 소풍이 예정되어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가족들 그리고 친구분들과 함께 임영웅과 특별한 가을 소풍 나들이 하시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면 좋겠네요. 한편 10월이 되었는데 낮에는 정말 무더운 날씨에 저녁에는 쌀쌀한 느낌도 들어서 일교차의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건강과 행복이 뭐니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 꼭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임영웅 공식 팬카페에서는 임영웅의 10월 캘린더가 공개되었는데요. 지난번 시즌 그리팅에서 화제가 되었던 노란색 후드티와 붉은색 점퍼를 입은 임영웅 화보가 함께 전해졌습니다. 이날 임영웅은 별명 임풍성에 어울리는 덕풍 스타일의 헤어스타일로 부드러운 표정으로 옆을 살짝 바라보는 모습을 전해 상큼한 느낌을 주었는데요. 함께 전했던 10월 달력에는 유난히 휴일이 많아서 연휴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고, 특히 히어로의 스케줄이 나란히 기록되어 있어서 더욱더 뜻깊은 10월이 될 것 같네요. 실제 스케줄 캘린더를 보면 공식 일정은 두 개가 기록되었는데요. 먼저 10월 4일 삼시세끼 라이트 3화가 예고되었죠. 임영웅의 본격적인 농촌 히어로의 활약은 10월 4일 금요일 20시 40분부터 22시 25분까지라고 전했는데, 새끼 결의를 맺은 두 번째 날에는 어떤 일을 겪게 될지 기대해달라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예고편 내용을 보면 임영웅 방문에 유해진님과 차승원님은 환영의 만찬 외식을 마련했는데 맛있게 평창의 별미를 맛보는 임영웅의 먹방이 특별할 것 같았고, 특히 궤도님 유튜브에 출연해서 이후에 재미있는 내용들이 많이 담긴다고 했으니 3화 방송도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10월 12일에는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임영웅의 하나은행 자선축구대회 스케줄이 있는데요. 저녁 7시부터 밤 9시까지 팀 히어로와 팀 기성용과의 축구 경기가 펼쳐지게 되죠. 특히나 임영웅은 이날 프리뷰쇼와 리뷰쇼 등 인터뷰도 진행을 하고 하프타임에는 공연까지 펼치면서 많은 팬분들을 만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이번 공연에서 임영웅은 노래를 몇 곡이나 부를지 또 어떤 노래를 선곡할지도 궁금해집니다. 하나 바라는 것이 있다면 이날 팬들과 함께 소리 높여 함께 뛰고 춤출 수 있는 신나는 곡을 선곡해서 팬들과 직접적으로 팬들이 함께 임영웅과 뛰고 공감할 수 있는 특별한 콘서트가 되면 좋을 것 같네요. 실제로 임영웅은 궤도님 유튜브에 출연해서 이날 자선축구 경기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직접 디자인한 축구 유니폼과 관련해서 아이디어를 이야기했는데 많이 바뀌었더라며 색깔이 완전 다른 것으로 바뀌었다고 멋지고 귀엽게 입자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전했고, 이번 축구를 하게 된 취지도 과거 시그널을 보내고 축구 경기를 했었는데 너무나 많은 팬분들이 모여서 게릴라를 하면 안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 이후부터 계획을 짜서 큰 운동장을 빌려서 하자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연말 공연에 앞서서 가을 소풍한다고 생각하고 준비했던 행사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은 많은 팬분들이 오셔서 즐기는 것이 목표라며 즐겁고 재미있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전했네요. 특히 임영웅은 다칠까봐 걱정하는 팬들에게 자선 축구이다 보니까 안 다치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 현역 활동하는 선수분들이 많아서 아무도 안 다치고 무사히 잘 끝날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특히나 이번 자선 축구 경기는 수익금이 전액 기부될 예정이라서 좋은 취지, 좋은 경기가 될 듯 보인다며 많은 팬분들의 참가를 부탁했죠. 그러면서 정말 궁금해하는 하프타임 쇼에 대해서 언급했는데요. 중간에 특별 무대를 하게 되었고 축구 전반전을 뛰고 공연할 예정인데 땀을 흘린 맨 얼굴로 나갈 수도 있으니 얼굴은 기대하지 말라면서 하프쇼를 통해서 팬들을 만나겠다는 의지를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은 이제 34살, 35살이 되어서 나이로 보면 축구선수로서 은퇴를 앞둔 나이인데 마지막 불꽃이라고 생각하고 운동 열심히 하겠다는 각오를 전한 만큼 이번 하나은행 자선축구 경기에 임하는 임영웅 마음이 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바라는 점이 있다면 이번 10월에는 임영웅의 리사이틀 콘서트를 앞두고 신곡 앨범에 대한 반가운 소식이 전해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10월 9일 한글날에는 디지털 싱글인 Do or Die가 발매되면서 큰 화제가 되었고, 이어서 수많은 음악방송에 출연을 하며 정말 기적 같은 즐거운 한 달을 보냈는데 올해 10월도 임영웅의 새로운 신곡 앨범곡 발표가 조만간 진행되면 정말 좋겠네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의 10월 스케줄 소식을 포함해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임영웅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임영웅 패션 소식입니다. 임영웅이 삼시세끼에서 보여준 농촌 생활에 딱 맞는 힐링 패션이 큰 화제인데요. 명품이면 명품, 가성비 제품이면 가성비 할 것 없이 완벽한 핏을 보여주며 패션 리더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해주었습니다. 먼저 임영웅이 입은 티셔츠가 인상적이었는데요. 방송 간접 광고 때문에 검은색 스티커를 붙였지만 뒤에 있는 글씨들이 확실하게 보여서 어떤 브랜드인지 확실하게 알 수 있었는데 테켓 제품이었습니다. 해당 제품은 80년대, 90년대에 빈티지 느낌을 주면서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성비가 높은 제품인데요. 요즘 젊은 MZ세대의 복고풍 컨셉을 아주 잘 살린 느낌을 주는 티셔츠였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이 3회차 본격적으로 입고 나온 민트 컬러의 모자도 인상적인데 역시 간접 광고 때문에 스티커를 붙여서 정확하지는 않지만 아마도 NOS7 볼캡이 아닐까 싶습니다. 해당 브랜드는 손흥민 선수가 런칭한 브랜드인데요. 마크를 뒤집으면 영문 SON 손이 보이고 특히 7은 손흥민 선수의 백 넘버를 뜻하는데 아마도 임영웅님이 손흥민 선수와의 특별한 인연으로 볼캡을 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이날 임영웅님은 유해진님과 아침 러닝을 할 때에도 손흥민 선수의 브랜드인 노스세븐 바람막이 점퍼를 입고 뛰었는데요. 등 쪽에 있는 로고를 흐릿하게 가렸지만 이날 임영웅님의 패션 브랜드를 확실하게 알 수 있었고 모자도 같은 제품이 아닐까 예상되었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이 신고 있는 운동화는 해외 브랜드 명품 B사 제품인데요. 오르빗 스니커즈는 실버와 화이트 컬러의 조화가 정말 예쁘고 운동하기 좋은 신발이었습니다. 정말 가성비 제품이면 가성비 제품, 스포츠웨어면 스포츠웨어, 거기에 명품 스니커즈까지 패션 감각을 제대로 보여준 삼시세끼 방송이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삼다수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이 모델로 활동하는 삼다수 인스타그램에는 가을 분위기 물씬 풍기는 10월의 배경화면을 공개했는데요. 알록달록하게 물드는 단풍처럼 더욱더 풍요롭고 활기찬 한 달 보내세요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함께 올린 사진에는 임영웅님의 하늘색 선물 박스를 환한 미소로 전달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네요. 또한 공개된 임영웅님의 달력은 모두 두 가지였는데 임영웅님이 파란색과 흰색 줄무늬 셔츠를 입고 엄지척하면서 환하게 웃는 모습의 사진과 베이지색 니트를 입고 두 손을 잡으며 미소 짓는 모습의 사진 두 가지였는데 인스타그램 메인 화면에 프로필 링크를 클릭하면 10월 배경화면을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확인할 수 있으니 우리 관심 있는 별빛님들 휴대폰과 PC 배경화면 다운로드 받으시면 좋겠네요. 다음 뉴스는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소식입니다. 최근 임영웅님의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인기상 후보 선정을 위한 사전투표가 진행되는 가운데 올해 2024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시상식의 MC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장원영이 4년 연속, 그리고 성한빈이 2년 연속으로 가수와 배우의 대축제 호스트로 선정되었네요. 스타뉴스가 주최하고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조직위원회가 주관하는 제9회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는 오는 12월 27일 개최를 확정지었는데요. 지난해 필리핀에서 진행된 2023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는 임영웅님이 무려 5관왕을 차지하며 행사의 주인공이 되었죠. 과연 올해도 임영웅님이 다관왕이 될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현재 임영웅님은 인기상 후보 사전투표에서 총 46.28%의 투표율로 34,419표를 획득하며 2위와의 차이를 압도적으로 벌리고 있습니다. 현재 투표는 사전투표라 100위 안에만 들면 되기에 매일매일 지급되는 투표권만 활용하시는 현명한 투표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CGV의 임영웅님 영화 소식입니다. CGV USA 미국 인스타그램에는 임영웅님의 I am Hero The Stadium 관련 게시글과 영상을 전했는데요. 영시대와 함께 더 큰 꿈을 꾸는 가수 임영웅님의 하늘빛 축제가 스크린에서 펼쳐진다며 10월 14일부터 CGV USA 미국에서 절찬 상영된다며 해외 개봉 소식에 대해서 전해주었네요. 한편 예고 영상도 함께 올라왔는데 무대 아래 대기하는 임영웅님의 긴장된 얼굴로 시작되었는데요. 팬들의 함성이 들려오고 혼자 앉아있는 임영웅님이 마이크를 잡고 있는 손이 긴장으로 살짝 떨리는 듯한 느낌도 주었죠. 임영웅님은 오늘 제 꿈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라며 다소 설레고 상기된 듯한 목소리로 스타디움 공연의 감회를 말해주었는데 앉은 자리에서 일어나며 팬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홈 노래가 나오면서 임영웅님과 영시대의 만남이 이루어졌는데 우주의 무한한 별빛처럼 반짝이는 팬들의 응원봉을 바라보는 임영웅님의 뒷모습은 얼굴이 보이지 않아도 어떤 표정일지 충분히 예상이 갔네요. 특히 함께 꾸는 꿈은 정말 현실이 되어서 눈앞에 다가온다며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의 공연을 한다는 자체가 버킷리스트를 이룰 수 있는 기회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며 임영웅님은 지난 1년간 꿈을 향해서 달려온 때로는 즐겁고 때로는 힘들었을 기록들과 기억들을 전해주었습니다. 결국 얼마나 임영웅님이 철저하게 계획했고 이번 콘서트를 준비했는지 알려주었던 영상으로 함께 울고 웃었던 땀 흘렸던 스태프들과 만들어간 1년 동안의 기록들이 고스란히 전해지며 더 큰 감동을 안겨주었는데요. 관람석을 보고 무언가 손동작을 하며 의견을 전하는 임영웅님 모습에 도면을 놓고 진지하게 회의를 하는 모습에서는 전문성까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잔디 보호를 위해서 이동식으로 만든 조립식 무대를 설치하는 스태프분들의 땀방울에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는데 꿈을 향해서 달려온 1년여간의 노력과 열정이 정말 엄청났다는 생각을 들게 해주었죠. 그러면서 임영웅님은 수많은 팬들의 응원법 불빛 속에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뵈니까 오랜만에 또 울컥하는 마음이 들었다며 감격해 했는데요. 임영웅님의 따뜻한 목소리가 진정성이 있어서 한마디 한마디가 마음에 와닿았고 그러면서 지치지 않고 하루하루 나아가는 것, 그래서 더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음악적인 교감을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제 인생의 목표라면 목표일 것 같다고 전했는데 팬들은 LA에서 만나게 될 임영웅님 모습이 더욱더 반갑고 기대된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